지금 체코로 도착해서 버거킹 와 있는데 다리 상태가 지금 이쪽이 아예 걷기가 힘든, 파열되거나 그런 건 아니라 걸을 수는 있어가지고 좀 근육통이 심하게 온 것 같아요. 근데 버거킹 너겟 다리 아픈 것도 잊게 하는 맛 너무 맛있습니다. Excuse me? Is there a pharmacy nearby?
What do you want?
Pharmacy.
Pharmacy is behind the supermarket Billa. 100 meters straight, second street on the right.
아, thank you. 사성입니다.
Are you open? Yes. Do you have cooling patch for the leg? Cooling patch, like pain relief patch.
Yes. 저는 이렇게 또 쓰기. 지금 역광이라 잘 안 보이는데 그 위에 말을 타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봐도 멋있다. 사탕 가게 같은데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거 그거 아닌가? 석기시대? 약간 젤리 가게네. 미쳤다. 여기가 하벨 시장입니다. 완전 그 시장. 이런 기념품 잼도 있다.
맞아, 2,000원밖에 안 해. 야, 근데 잼
빵 먹으러 왔어요. Thank you. 미쳤다.
안에 딸기가 가득 있어요. 근데 약간 빵에서 술 맛 나. 어?
춤추고 있어 보이지 않나요?
들어가. 난 또 들어가. 뭐가 없어. 들어가 춤추는 줄. <laughs>
위에 저거 봐봐. 저거. 그거. 비셰흐라드 입구입니다. 와, 저기 계단 너무 많아. 나 이거.
우와.
여기는 6,000원이라 했지? 6,000원 정도 내고 들어가야 하는 곳이라서 여기는 패스. 그래서 옆에 있는 공원에서 좀 앉아 있으려고 합니다. 사실 일정이 지금 다 끝났어요. 오전 10시 반인데.
영어랑 살짝 비슷해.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이 버전 커피에 가려고 합니다.
개 맛있는데? 뭐? 너무 맛있는데? 진짜? 내가 생각한 말차라떼 이런 맛 아닌데? 어디? 다크 초콜릿 맛 내가 좋아하는.
아니, 다크초코가 아닌데?
<laughs> 에스프레소 산미 엄청나다.
아, 갖고 와봐.
근데 나도 좋아. 아니야?
와, 너 어떻게 먹고 있었냐 이거?
맛있는데?
와.
그거에 바운티 토리. 큐큐큐. 그리고 아니 여기다 이거 밥 먹. 와, 레전드.
아, 물이 여기는 좀 괜찮아졌는데
응.
얘가 얘도 좀 괜찮아지고 있다.
진짜 눈물에 담궈진 잠옷.
프라하 둘째 날입니다. 이 광장을 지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갈 곳은 천문시계탑입니다.
지금 시각은 9시 34분입니다.
9시 34분. 감사합니다. 천문시계탑 도착했습니다. 이건 곧 10시 되는데 10시 되면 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기다려볼게요. 인형 나온다. 여기는 바로 근처에 있는 성 니콜라스 교회라고 합니다. 까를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웅장하네요. 아, 가는 길이 그냥 예쁘다.
오늘은 프라하성을.
저렇게 사람이 많은 곳이 레넌벽인데요. 찍을 수 있을란가?
아, 날씨 너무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나
와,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해보자.
너무 더운데.
해보자.
사람들 중간중간 쉬어가는 게 진짜 다들 똑같나 봐. 너 팔인가? 와, 이거 봐, 이거.
죽기 직전이라 저런 거 다 패스하고 저런 거는 유튜브에도 다 있어요. 눈은 진짜 작살 난다. 하도 근위병들이 안 나와서 저 출구에 계신 분한테 여쭤봤는데 저 공사 때문에 약 7주 동안 안 한답니다. 그래서 뮤지션은 볼 수 있는데 뮤지션은 안 보려고 지금 그냥 시원한 커피 하나만 저거 땡기러 가려고. 이런 표시를 조심하세요. 대말합니다. 프라하 성 밑에 있는 가게인데, 아니 인형 가게인데 이렇게 무섭죠 저는? Peach 크림 치즈케이크 시키고 지금 음료 기다리고 있어요. 체온이라 했는데 태온이라 하셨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먹는 이 큰 아바라.
복숭아 먹어봐. 마가가 복숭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이거 집에서 만들 수 있다니까? 내가 맨날 만들어.
뭔데?
We just finished the schedule. So we go to the hotel and just 너 영어 생각 안 나지? 아, 그 휴식하다가 뭐지?
Take a break?
Break? Take a rest. 아, take a rest.
And we <laughs> will take a tram and arrive in hotel and <laughs> take a rest. 저걸 타고 일단 숙소로 먼저 가볼게요. 나갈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waiting 없어.
Local waiting 없기를. 대기 명단에 걸어놔야 되네요.
저희는 지금 고기랑 스프에 찍어서 먹어요. 근데 이거 더 맛있어. 오, 양배추. 무, 양배추. 맛있어. 맛있다. 근데 잠깐만, 왜 몽골 맛이 나는 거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볶음김치야. 물로 씻은 김치. 진짜 호텔 같은 느낌?
전 메뉴들이 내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슈니첼. 예. 우와, 맛있겠다.
근데 이거 감자 샐러드 맛있어 보여.
안녕하세요. 지금 10시거든요, 사실.
아, 11시. <laughs> 끼어들지 마세요.
<laughs> 아, 예. 졸려요. 자야겠죠. 그래서 지금 누워있다 일어났는데, 이거 술 먹고 와가지고 누워있다 일어났는데 씻고 자고 이제 다음 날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제 결국 아침을 사지 못해서 혼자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전 10시 반이고요. 그때 갔던 버전 커피 가고 있어요. Hello. Can I get a ice chocolate?
Like hot chocolate but on ice?
Yeah.
Yeah, sure.
Fancy.
윤영아 젤라또도
아까 진짜가.
젤라또.
와, 완전 전투적이야.
영화 뭐 많이 안 해. 근데.
그러니까 우리는 슈퍼배드.
Super bad. Yeah,
So this Despicable Me.
네, <laughs> 이게 영수증. 이거 저희 영화 티켓. 아침이 좀 부족했는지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잠깐 먹을 곳에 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카드를 주고 이런 데서 직접 주문해서 시키고 마지막에 계산을 한 번에 하는 거라고 하네요.
어쩐지 엄청 기름지긴 해.
가자.
Let me check, please. Ticket, please. Three people?
Yeah.
Okay. Downstairs.
Thank you.
Bye. Have a nice day.
Yeah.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는데? 사관이었는데 잘못 봤어. 영화 시작. 영화 시작. 안 돼. 영화 보고 올게요. 영화 어떠셨나요, 다들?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죠? 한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같이 만드신 것 같은 게 블랙핑크 방탄 노래 두 개 나왔고 폰 케이스 뒤에 방탄이 있거나 그런 요소들이 있었고
저는 슈퍼배드 1밖에 안 봤었어요.
잘했어요. 생각보다 영어 자막 예.
근데 4를 바로 봤어요. 2, 3 안 보고 4를 바로 봤는데 내용 제 이해도 잘 됐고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체코어 자막이어서 못 알아들을까 싶었는데 <laughs> 진짜. 한국말이 없어서 못 알아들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영어도 잘 들렸다. 재즈바 도착했습니다. Entry free. 얘 벌써 신났다. 어떡하니? 키 경사가 높아.
You can see the stage, the concert.
재즈 클럽으로 한번 노선 변경해봤습니다. 가볼까요? 이렇게 분위기가 지금 세팅하고 계신, 원래 9시부터 오는 곳인데 지금 여기가 8시 반부터 들어왔거든요. 오늘은 체코의 마지막 밤, 다음은 또 다른 나라로 넘어갈 거고요. 원래 같으면 이제 sleeping 버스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sleeping 버스는 아니고 다음날 오전에 4시간 걸린다 했나?
그 정도 걸려.
4시간 정도 걸려서 그거는 sleeping으로 안 타고 그냥 일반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 짠 한번 합시다.
짠. Cheers.
Cheers.
이 정도까지 주지 않냐?
그니까.
그냥 오렌지 에이드인데 약간 술 맛이 조금 더 느껴지는?
아페롤 스프리츠. 안녕하. 재즈란 건 말이야.
난 안 취했어요.
영상 끝날 줄 알았죠? 취해서. 오, 초점도 취했니? 마지막이니까 까를교 야경을 보고 갈 거예요. 야경이 너무 예뻐요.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지지가 않네. 보고 싶으시면 오셔야 됩니다. 진짜 풍경의 도시예요, 프라하는. 진짜 진짜 영상 마무리. 다음 나라에서 봐요.